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고입니다. 오늘 공모주 투자 실전반 영상에선 2021년 첫 공모주인 모바일 포인트 광고 사업자 엔비티의 청약 분석 영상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공모주 청약이라서 많은 분들이 반가워하실 텐데요. 올해 1월 2에서 3주차 공모주 청약 일정 간단히 살펴보면, 먼저 이번 주에는 화요일과 수요일에 미래에셋대우에서 주관하는 엔비티 청약이 진행됩니다. 다음 주에는 청약 일정이 조금 겹치는데요. 월요일, 화요일에 선진뷰티사이언스가, 화요일, 수요일엔 모비릭스와 시엔투스가, 그리고 금요일에는 핑거와 솔루엠이 청약을 시작합니다. 이번 주에는 엔비티밖에 청약을 받지 않지만 다음 주부터는 공모주 투자자들도 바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청약을 진행하는 미래에셋대우 엔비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엔비티에 풀로 청약을 할 예정입니다. 엔비티는 캐시슬라이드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회사인데요. 모바일 포인트 플랫폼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 경쟁 기업들이 전부 비상장 기업이라서 정확한 가치평가가 어렵고, 공모가 역시 미래 순이익 추정치를 기반으로 했지만 기관 투자자의 수요 예측 결과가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해서 결정된 점, 경쟁률이 매우 높았다는 점을 고려해서 저는 청약을 할 예정입니다. 공모 개요를 간단히 살펴보면 화요일, 수요일 날 청약을 받고 환불은 금요일 날 진행되는데요. 유가증권 신고일이 작년 10월이었기 때문에 2021년부터 새롭게 적용되는 균등 배정에 대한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과거처럼 많은 수를 청약할수록 경쟁률에 따라서 더 많은 주식을 배정받는 비례 배정으로 일반 투자자에게 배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대우인데요. 온라인으로 청약 시에 200% 16,600주까지 청약할 수 있고, 이에 따라 필요한 증거금은 1억 4,600만 원입니다. 그럼 엔비티는 뭐하는 회사일지 간단히 살펴보면, 엔비티는 2012년부터 모바일 광고 시장 사업을 영위한 모바일 포인트 플랫폼 회사입니다. 모바일 잠금 화면을 광고로 이용했던 캐시슬라이드가 가장 대표적인 상품인데요. 엔비티는 2012년 이 캐시슬라이드라는 B2C 포인트 플랫폼으로 시작했지만 2016년에 B2B 모바일 포인트 플랫폼으로 그 사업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회사의 성장 연혁을 간단히 살펴보면 캐시슬라이드가 2012년에 출시되면서 연매출 3억 원으로 시작했고, 이후에 투자를 유치하면서 B2B 상품인 에디슨을 출시해서 현재는 네이버 웹툰, 네이버 시리즈 등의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엔비티의 과거 경영 성과는 어땠을까요? 2019년 기준 매출 450억에 영업이익 23억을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150% 성장한 엔비티는 올해 3분기까지는 매출액 300억에 아쉽지만 영업이익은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광고비 지출이 감소했던 영향이라고 회사는 밝혔습니다. 다만 회사는 앞으로 유저 경험을 확장하고 공격적인 제휴, 신규 시장 진출을 통해서 2022년 매출액 950억에 영업이익 140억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했던 기관의 수요 예측 결과는 어땠을까요? 오늘 공시된 기관의 수요 예측 경쟁률을 살펴보면 1425대 1로 매우 높았습니다. 특히 수요 예측 가격이 92%나 되는 기관이 밴드 상단인 17,600원을 초과하여 가격을 제시했다는 점이 고무적이었고, 중소형주 IPO에서는 상당히 높은 수치인 10.7%의 기관이 의무 보유 확약을 신청했습니다. 엔비티의 수요 예측 결과를 작년 12월 진행된 8개 종목의 기관 수요 예측과 비교해봤을 때 작년 12월 평균치가 1289대 1이었다는 점에서 이보다 더 높은 수치였고, 개별 종목을 비교해 보았을 때도 엔비티가 8개 종목보다 더 높은 가장 높은 수요 예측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공모가는 공모주 투자자에게 매력적인 가격일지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티가 공모가를 산정할 때는 2022년에 추정순이익인 107억 원을 현재 가치로 할인한 다음 비교기업 PER 28배를 적용해서 42%에서 22% 할인했던 13,200원에서 17,600원을 제시했는데요. 수요 예측 결과 공모가가 밴드를 초과한 19,000원, 시가총액 1,620억으로 확정됐는데 이는 인수인이 평가한 주당 가치의 약 15%를 할인한 가격입니다. 엔비티는 유사기업으로 4개 기업, 나스미디어, EM넷, 인크로스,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를 제시했는데요. 4개 기업 모두 광고회사이지만 엔비티가 영위하는 모바일 포인트 플랫폼과는 조금 다른 사업 영역을 영위하고 있어 직접적으로 비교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회사가 밝힌 포인트 광고 시장의 주요 경쟁 업체들인 TNK 팩토리, 버즈빌, 카카오페이지는 모두 비상장 기업이라서 기업 가치 평가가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엔비티의 투자 위험 요소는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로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이 전체 상장 주식의 40%가 된다는 점이 위험 요소로 꼽힙니다. 상장 예정 주식수 830만 주 중에서 326만 주가 상장 직후 유통 가능한데, 그 중에서도 벤처금융 즉 VC 물량이 160만 주로 VC 물량의 평단가가 매우 낮은 점을 고려했을 때 상장일날 바로 매도 나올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전환사채의 전환권 행사에 따른 주가 희석 우려가 있는데요. 전환사채로 발행된 27억 원 정도가 전환권 행사로 주식으로 변환될 때 상장 예정 주식의 약 2.5%가 희석될 우려가 있습니다. 엔비티의 최종 영상 결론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 19,000원은 시가총액 1,620억에 해당하는데요. 모바일 포인트 플랫폼 회사의 가치로 시장에서 얼마를 평가받을 수 있을지 고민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엔비티는 기술성장 특례를 적용받아 상장 예비심사 승인을 득한 뒤 2022년 회사 전망 순이익인 108억에 15배 수준인 1,620억 원으로 상장될 예정입니다. 다만 작년에 상장된 많은 기술성장 특례 기업들이 2023년 혹은 2024년의 순이익을 기준으로 공모가를 산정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엔비티의 회사 전망은 조금 더 현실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매수 매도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공모주 청약 여부에 대한 최종 판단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달려있음을 다시 한번 주의사항으로 알려드립니다. 최근 증시 예탁금이 70조 원에 달하고 공모금으로 약 3조 원이 몰린다고 가정했을 때 경쟁률이 2000대 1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률이 2000대 1일 경우에 1억 4천만 원을 청약해서 16,600주를 청약한다면 주식은 약 6주에서 7주를 배정받을 수 있게 되고, 공모가가 2배로 상장일날 시작한다면 예상 수익은 11만원에서 13만원이 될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1년 첫 공모주인 엔비티 청약 분석 영상이었습니다. 2021년 첫 공모주인 만큼 그 시작이 중요할 텐데요. 과연 일반 투자자의 청약 경쟁률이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야너주 구독자분들도 잘 판단하셔서 청약 여부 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